안녕하세요. 이번 옷 공략은 시작의 용사 세트입니다. 자, 첫 번째 시작의 용사의 모자. 자, 지도를 열어보고요. 시작의 용사의 모자는 중앙 하이랄에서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하테르 지방 보이시죠? 하테르 지방에서 쭉 내려오시면 나크시 마을이라고 있어요. 나크시 마을의 왼쪽 컬산 그리고 야마비호 지저에 있습니다. 위치는 이쪽이고요. 이쪽으로 가려면 제일 가까운 사당이 미미후시의 뿌리거든요. 미미후시의 뿌리로 가야 되는데 지도를 보시면 이제 지상에서 입구가 요 동아테르 위쪽에 여기 이쪽 위치에 있어요. 지저로 내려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어서 출발은 여기로 할 거고요. 그리고 출발은 이쪽에 파란 핀에 찍어 놓겠습니다. 출발은 여기서 하고 쭉 내려가 보시면 시후미미의 사당 보이시죠? 여기 지저. 저희는 이쪽 뿌리를 목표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지상에서 보시면 코기 계곡 그리고 더스키 고원 사이에 이쪽 사이에 사당이 있습니다. 여기 지저를 찍을 거예요. 여기는 보라색으로 찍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뿌리를 찍은 다음에 요 빨간색 이쪽 위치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란핀 깊은 굴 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제일 가까운 라베라 습지대에서 출발할게요. 자, 바로 점프해서 저 12시 방향에 보이는 저 깊은 굴 보이시죠? 저 옷을 좀 갈아입을게요. 글라이딩으로 바꾸고 쭉 날아가겠습니다. 자, 여기 깊은 굴로 들어가셔서 히메이다 산의 깊은 굴이에요. 자, 여기 내려오셨으면 이제 옷을 아마 어두우실 테니까 옷을 채굴용 옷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찍어놨던 보라색 쪽으로 자, 찍어놓은 보라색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채굴용 옷을 안 입으면 아예 안 보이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길이 보이니까 채굴용 옷을 입어주시고 가주세요. 자, 최대한 찍어놓은 보라색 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저기 정면에 뿌리 보이시죠? 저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자, 뿌리 쪽으로 거의 다 왔어요. 자, 저 앞에 보이시죠? 자, 여기 미미우시의 뿌리를 찍어주시고, 자, 핀은 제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빨간색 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7시 방향이에요.
자, 7시 방향으로 쭉 이동해 주세요. 자, 컬 계곡의 채굴장입니다. 자, 여기 도착하시면 자, 바로 상자가 보이시죠? 자, 여기서 시작의 용사의 모자 획득. 자, 두 번째는 시작의 용사 바지입니다. 시작의 용사의 바지는 자, 지도를 열어보시고 자, 중앙 하이랄에서 왼쪽 위에 헤브라 지방, 헤브라 지방의 헤브라 산맥 아래쪽, 그리고 리토의 마을 위쪽, 그리고 가마기산의 왼쪽 아래에 있습니다. 자, 여기 지하로 내려보시면, 지저로 내려보시면 와로이사의 뿌리가 있고 그 바로 밑에 있는 채굴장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 와로이사의 뿌리는 이 지난 영상 숨결의 용사 세트 얻을 때 찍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영상을 계속 쭉 따라오셨으면은 여기 이쪽 뿌리로 바로 이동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처음 오시는 분이면 자, 지도를 열어보시고 저기 타반타 변두리와 하이랄 구릉 사이에 있는 루나키타의 사당 바로 옆에 지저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이 지저로 내리는 깊은 굴에서 내려가서 타키나루의 뿌리를 찍으신 다음에 자, 10시 방향으로 쭉 올라가시면 와로이사의 뿌리가 보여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여기 찍어놨으니까 이쪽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럼 와로이사의 뿌리에서 6시 방향 더 내려가시면 채굴장에 있는 상자가 보이시죠? 가마귀 계곡의 채굴장. 자, 이 상자를 여시면 시작의 용사의 바지 획득.
자, 마지막은 시작의 용사 옷입니다. 자, 시작의 용사의 옷은 다시 지도를 열어보시고, 자, 중앙 하이랄에서 오른쪽 아래 서하테르 쪽에 쌍둥이산 지저에 있습니다. 쌍둥이산에서 지저로 바꾸시면 여기 이쪽에도 채굴장이 하나 있거든요. 이 위치에 옷이 있고요. 이쪽을 가시려면 자, 지상으로 올라와서 자, 서하테르 쌍둥이산 왼쪽 초방강 보이시죠? 초방강 위에 남쪽 나비호, 남쪽 나비호 위에 여기 우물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우물 확대해 보시면 남쪽 나비호의 우물이 있는데 이 우물로 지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를 빨간 핀을 꼽아 놓고 여기서 지저를 내려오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세쇼야의 뿌리 여기를 찍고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간 핀 찍어놨던 곳으로 먼저 갈게요. 그리고 이 세쇼야의 뿌리는 쌍둥이 산에서 오른쪽, 이쪽 오른쪽 밑에 오른쪽 끝에 있어요. 여기서 핀을 한 개 꼽아 놓겠습니다. 여기도 파란 핀으로 저기 꼽아 놓을게요. 자, 그러면 저는 제일 가까운 사하스라 평원 조망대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점프해서 자, 찍어 놓은 빨간 핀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바로 글라이딩으로 바꾸고, 자, 저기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 우물에서 자, 남쪽 나비의 우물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자, 여기 내려가셔서 똑같이 채굴용 마스크, 채굴용 옷으로 바꿔주시고, 자, 여기 저희가 파란 핀을 찍었었죠? 이쪽 파란 핀 쪽으로 직선에서 날아가시지 마시고, 여기 지금 이 벽으로 가려져 있잖아요. 여기를 타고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 타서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여기 너무 깊어가지고 그 스태미나가 딸려서 떨어지면 바로 죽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쪽 벽을 타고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뛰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쭉 따라와 주세요.
자, 막혀있는 곳은 옆으로 지나가고, 자, 핀 찍어놓은 곳으로 계속 이동하면 벽에 이렇게 계속 막히실 거예요. 그러면은 왼쪽으로 계속 돌아서 이렇게 쭉 지나가 주세요. 자, 이렇게 걸리시면 다시 뛰어서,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쪽 벽을 타고 쭉 뛰어서 갈 겁니다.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 왼쪽 아래 보시면 엄청 깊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 사이로 직선에서 날아가면 가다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 벽을 타고 쭉 이동할 겁니다. 이렇게 쭉 타고 저 앞에 뿌리 보이시죠? 이렇게 계속 달려서 뿌리까지 가겠습니다. 자, 정면에 뿌리 보이시죠? 쭉 가주세요. 자, 적들을 무시하시고, 자, 세쇼 A의 뿌리. 자, 여기 뿌리에 찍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저희는 찍어놓은 녹색 핀으로 갈 거예요. 자, 여기선 밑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자, 찍어놓은 핀 쪽으로 쭉 가시면 여기도 채굴장이 보이시죠? 쌍둥이 계곡의 채굴장. 여기서 마지막 시작의 용사의 옷 획득. 자, 그러면 시작의 용사 세트 착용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의 용사의 모자, 옷, 바지. 자, 이렇게 시작의 용사 옷 완성. 자, 여러분들도 시작의 용사 옷 얻으시고 즐겁게 게임 플레이 하세요. 뿅!